연말까지 가장 큰 글로벌 이벤트라고 하면은 APEC 정상회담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경주에서 열리는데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까지 참석이 확정이 되면서 하반기에 있을 글로벌 이벤트 중에 가장 큰 볼륨을 자랑을 합니다. 저는 뭐 가장 큰 수혜주가 여행이라고 볼 수 있죠. 일단 시진핑 주석 자체가 원래 외국을 잘 안 다닙니다. 이번에 오랜만에 한국에 오게 된다면은 9월달에 외국인 무비자 관광과 더불어서 시진핑이 가는 곳이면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경주 한번 가보자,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첫 번째로 노랑풍선입니다. 제 유튜브 컨텐츠도 많이 있는데 가장 시총이 작아요. 오히려 좀 시장에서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서 제 생각에는 여기 5,700원 안에 매물이 다 털 때까지는 한 번 더 추가적인 슈팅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참 좋은 여행도 저는 괜찮게 봅니다. 사실 노랑풍선 딱가리긴 한데 차트가 너무 괜찮아요. 큰 윗골 달리면서 돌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시세 한번 줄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노랑풍선이랑 참 좋은 여행 둘 중에 하나, 그 중에서 노랑풍선을 최우선 종목으로 뽑고요.